헤드라인입니다. 지난 팔월 이십팔일 김기현 시장이 황교안 국무총리와 면담하며 울산의 현안을 건의했습니다. 울산시에 대한 일조 원 규모의 글로벌 합작 투자 유치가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한일 양일 간의 무역과 투자, 산업기술 협력을 위한 대규모 경제교류회의가 지난 팔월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양일간 울산에서 개최됐습니다. 울산을 대표하는 생태공원인 십리대숲이 변신을 해 울산 시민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을 양정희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울산의 새로운 도약과 따뜻한 시민들의 소식을 전하는 울산시정뉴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팔일 김기현 시장은 울산 테크노파크에서 황교안 국무총리와 면담을 갖고 울산 관련 현안에 대해 설명하며 차질 없는 추진을 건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울산을 방문한 황교안 국무총리는 먼저 중소기업 대표들과 오찬을 가지며 조속한 수출 회복을 위한 업계의 노력을 당부했으며 이어 울산 테크노파크에서 김기현 시장과 면담을 가졌습니다. 김기현 시장은 황교안 국무총리에게 원전해체기술 종합연구센터 유치와 산업기술박물관 건립, 동북아 오일허브 구축, 울산 국가산단 안전관리 마스터플랜 구축에 대한 울산시의 입장을 설명하며 황교안 국무총리의 협조를 구했습니다. 특히 김기현 시장은 원전해체기술 종합연구센터 유치와 관련해 원전해체 산업 전문 인력과 연관 산업 기반이 우수한 울산이 최적지임을 설득하고 울산시 반경 삼십 킬로미터 내에 원전 십일 기가 밀집해 있는 상황과 울산 인구의 구십사 퍼센트가 방사선 비상계획 구역 내에 거주하고 있는 점, 그에 반해 원전 입지에 따른 지역 수혜가 전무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지난 유월 김기현 시장이 투자 유치를 위해 직접 울산을 방문한 독일 바스프와 솔베이사 대표단과 투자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칠일 롯데호텔에서 진행된 간담회에는 정기봉 에스케이씨 사장과 바스프 측에서 라이너 디역스 석유화학 사업부 글로벌 사장, 솔베이 측에서 조지 클라우저 과산화수소 사업부 글로벌 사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김기현 시장은 국내 유일의 프로필렌 옥사이드 생산 기업인 에스케이씨의 삼십여 년간의 운영 기술과 친환경 에이치피피오 공법 라이센스를 보유한 바스프 및 솔베이사의 기술력이 결합한다면 최상의 투자성과 창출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삼 사 대표단은 유럽 투자 유치단 파견과 투자 애로사항 지원 등 그간 울산시의 적극적인 협조에 감사를 표명했고 울산 지역 투자에 대해 현장 실사와 사업비 등 구체적인 검토가 진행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방문에서 긍정적인 검토 결과가 나오면 올해 안으로 엠오유를 체결을 하고 이천십팔 년까지 일조 원이 투자돼 사십만 톤 규모의 프로필렌 옥사이드와 이십팔만 톤 규모의 과산화수소 생산 설비 건설이 진행됩니다. 일본 호쿠리쿠 지역과의 경제교류를 통해 지자체, 경제단체 간 경제협력 채널을 구축하고 한일 간 무역과 투자, 산업기술 협력을 위한 대규모 경제교류 회의가 울산에서 개최됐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양일간 울산 롯데호텔에서 새로운 오십 년을 향한 한일 공동 번영의 시대를 주제로 제십육 회 한일 경제교류 회의를 개최했으며 한국에서는 울산시와 대구시, 강원도, 경상북도, 일본에서는 토야마, 이시카와, 후쿠이현 등 일곱 개 회원도시와 관계기관, 기업체 등 관계자 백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주요 행사를 보면 첫날인 이십칠일에는 현대자동차와 울산 신항만 등 울산 지역 주요 산업시설을 시찰하고 환영 만찬이 진행됐으며 둘째 날인 이십팔일에는 본회의와 전문분과회의가 관광 분야와 의료 융복합 분야로 나뉘어 열렸습니다. 울산시 관계자는 한일 경제교류회의는 지난 십오 년간 이천사백오십칠 명이 참가해 양국 정부와 관련 기관의 경제협력 사업을 합의하고 실천해오고 있다며 이번 회의에서는 관광과 의료 융복합 분야에서 다양한 교류 성과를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의 다양한 시정 소식을 전하는 브리핑 시간입니다. 울산시와 중소기업진흥공단 울산본부는 칠월 이십육일부터 팔월 육일까지 중남미 지역에 무역사절단을 파견해 스물여덟 건의 삼천팔십사만 불의 계약 추진 성과를 거뒀다고 밝혔습니다. 중소기업진흥공단 관계자는 새로운 개척지로 성장 잠재력이 있는 브라질과 아르헨티나, 파라과이에서 이 같은 성과를 거둬 다각적인 해외 시장 판로 개척에 탄력을 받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지적장애인의 재활과 자립의지를 높이기 위한 제십칠 회 울산광역시 지적장애인 복지대회가 지난 팔월 이십칠일 시청 시민홀에서 열렸습니다. 행사는 식전 행사와 유공자 표창, 대회사, 격려사, 축사 등으로 진행됐으며 특히 이날 기념식에는 지적장애인 권도현 씨가 사회자로 식전 행사는 태연학교 댄스 동아리, 장애 아동들이 나서 행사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울산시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더불어 사는 울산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이 같은 행사를 마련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울산시 농업기술센터가 태화강 대공원 경관작물로 직접 재배해 생산한 보리쌀 천오백 킬로그램을 울산시 푸드뱅크에 기부했습니다. 농업기술센터는 지난해 시월 태화강 대공원 이만 제곱미터에 경관작물로 보리를 파종해 올해 유월 수확했으며 기부된 보리쌀은 울산 지역 장애인과 노인 생활시설 등 복지시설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부산물인 보리즙 오 톤은 축산 농가의 사료용으로 무상 제공돼 일석삼조의 성과를 거뒀다는 평가입니다. 무더운 여름날이 되면 울산 십리대밭에 귀신이 나타난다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 목격자만 한두 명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오늘 양정희 리포터가 그 소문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봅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지금 뭐 기다리는 거예요?
대숲에 귀신 나온대요.
지금 여기 줄 기다리고 계신데 뭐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귀신 체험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귀신이요? 여러분, 저는 귀신이 아니고 짠! 시장뉴스의 귀염둥이 양정입니다. 여러분, 십리대밭에 귀신이 나온다라는 소문을 듣고 제가 나왔는데요. 기분 탓인지 뭔가 뒤에 누가 서 있는 것 같고 어, 등골도 오싹오싹한 것 같아요. 오늘 빨리 이 귀신이 나온다라는 소문의 진상을 파헤치고 제가 무사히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출동!
제가 가지고 있는 용기를 있는 힘껏 끌어올려 십리대밭을 샅샅이 둘러봤는데요. 그런데 이때 십리대밭이 이렇게 어두컴컴한 곳인지 처음 느꼈어요. 원래 눈에 안 보이면 더 무서운 법이잖아요. 포기하고 싶었지만 궁금해할 시청자분들을 위해 더 용기를 냈습니다.
아, 오지 마세요. 나 진짜 무서워. 아, 이런 거 왜 시켜 진짜. 지금 누가 서 계신 거 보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귀신 놀래켜요, 사람.
어머, 어머, 지금 일하시는 거예요?
네, 알바, 알바. 해요.
아니, 근데 너무 해맑게 얘기하세요.
귀신 알바.
지금 분장은 엄청 무서운데. 수고하세요, 귀신님.
네.
그렇습니다. 무더운 여름날이면 울산 십리대밭에 나타난다는 귀신은 울산 연극협회에서 준비한 축제의 한 프로그램인데요. 빽빽하게 들어선 대나무 숲 사이에 난 이백사십 미터의 오솔길을 저승길과 해골수, 지옥의 다리, 공동묘지, 해부학병동 등의 일곱 개의 테마별로 구성했습니다.
어머, 진짜 울었네. 어머, 얼마나 무섭게 어땠어요?
아, 진짜 무서웠어요.
뭐가, 어머, 눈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뭐가 제일 무서웠어요?
그 수술실에서 막
수술실, 수술실에서 그 뭐지? 아, 나 시체들이 보이면
시체들하고 막 사람들이 갑자기 막 나오는 그런 걸.
진짜 우리 친구는 어땠어요? 이런 공포 체험 해보니까. 아, 다시는 겪고 싶지 않아요.
이는 십리대숲이라는 자연적인 환경을 최대한 활용해 울산만이 가질 수 있는 호러 트레킹 브랜드를 창출했다는 점으로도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아, 대숲 납량축제. 오늘 지금 이렇게 어둑어둑해지면서 많은 시민들이 찾고 있거든요.
네. 네네.
어떻게 이런 납량축제를 기획하게 되신 거예요?
네. 어, 울산이 대숲이라고 하는 그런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대숲과 가장 잘 어울리는 어, 어떤 문화 콘텐츠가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에, 귀신 축제가 아, 시작이 됐죠. 호러 납량 축제를 어, 여름 축제, 뭐 울산을 대표하는, 그리고 뭐 이왕이면 아주 국제적인, 국제적인 규모의 그런 여름 축제로 대표 축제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이는 구 회째를 맞은 울산 대표적인 여름축제로 울산 시민들은 물론 전국 각지에서 이 축제를 즐기기 위해 찾았습니다. 때문에 안전과 질서를 위해 호러 트레킹 체험은 하루에 선착순 이천오백 명으로 체험 가능한 인원을 제한했는데요. 이는 주최 측이 배부한 손목 팔찌가 있어야 호러 트레킹 체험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귀신탈과 해골 쿠키, 해골 팔찌 등 이렇게 만드는 체험 프로그램도 진행돼 시민들에게 큰 인기를 얻었고요. 메인 무대에서는 뮤지컬 캣츠와 연극, 그리고 마당극과 비보잉 댄스, 칵테일쇼 등 다양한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어머나, 여기 지금 가족분들이 이렇게 체험도 하셨는데 여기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지금 귀신 분장까지 했어요. 이렇게 귀신 분장하고 안에 체험해보니까 어때요?
너무 무서웠어요.
뭐가 제일 무서웠어요?
진짜 언니 오빠들이 진짜 무, 귀, 귀신같이 해가지고 막 확 튀어나오기도 하고 없는 것 같았는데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무서웠어요, 많이.
어,
메인 무대가 끝난 후에는 공포영화까지 상영돼 납량의 분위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한여름 무더위도 잊고 추억도 쌓는 깊은 밤이 되겠죠?
우리 울산 시민분들께도 앞으로 더 많이 찾아주시라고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대숲 납량 축제가 올해로 구 회째를 맞았습니다. 이제 내년에 십 회를 바라보고 있는데요. 이 모두가 시민 여러분들께서 많이 찾아주시고 아낌없이 지지를 해주신 덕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저희도 어, 매년 여름에 시민분들과 만나기 위해서 더 오싹하고 더 즐겁고 더 짜릿한 콘텐츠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십리대밭에 귀신이 나온다 하는 소문은 이 여름밤의 무더위를 날려보내기 위한 축제 일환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정말 다행인 게 귀신이 진짜 나오면 어떡하나 걱정을 했거든요. 하지만 이 귀신들은 축제가 끝나고 일 년 동안은 다행히 보이지 않는다고 하니까요. 무더위에 잠 못 이룬다 하시는 분들은 이 십리대밭길에 산책 겸 나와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 양정이었습니다.
울산 알림입니다. 올해 울산에서 개최되는 마지막 프로야구 경기인 케이티 위즈와 롯데 자이언츠 경기가 오는 구월 일일과 이일 문수 야구장에서 개최됩니다. 울산 동천체육관에서 오는 구월 이일부터 칠일까지 삼백삼십여 명이 참가하는 이천십오 코리아 오픈 국제장애인 탁구대회가 열립니다. 절제된 슬픔 속의 감동, 쓸쓸하면서도 서정적인 곡들로 만드는 아름답고도 슬픈 동화, 청아하고 단아한 목소리가 만드는 감동의 순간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시민과 함께하고 공감하는 뉴스, 정확한 정보와 생생한 현장을 전달하는 뉴스. 이상으로 울산시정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